안녕하세요, 여러분. 국장호기심입니다. 오늘은 LS ELECTRIC 주식을 조사하였습니다. 일. 회사 소개. LS Electric은 전력기기와 에너지 솔루션을 생산하고 지능형 전력망인 smart grid 기술까지 가지고 있어서 미래 에너지 인프라를 이끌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현재 주가는 약 십팔만 원이며 올 초 북미 시장 공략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요 확대에 힘입어 상승 흐름이 있었으나 조정받고 있습니다. 이. 실적 요약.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은 매출 약 일조 일천억 원, 영업이익 약 구백오십억 원으로 전망되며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 수치입니다. 특히 북미 매출이 오십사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며 전체 실적을 크게 끌어올렸고 초고압 변압기와 에너지 저장 장치, 즉 이에스에스 사업의 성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삼. 기술력과 투자 포인트. LS Electric은 최근 오천억 원 규모의 초고압 변압기 수주, 삼성물산과의 이에스에스 합작사 설립, 그리고 케이오씨전기 인수를 통해 생산 능력과 기술 경쟁력을 동시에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부산 사업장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연간 사천억 원 규모의 초고압 변압기 생산이 가능해져 글로벌 수요 증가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사. 전망. 특히 주목할 점은 미국의 친환경 인프라 확대 정책입니다. 미국 정치가 재생에너지와 에이아이 인프라에 힘을 실으면서 LS Electric이 북미에서 수혜를 볼 가능성은 앞으로도 매우 높습니다. 대한전선과의 법적 분쟁이 진행 중이지만 당장 영향이 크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 결론. 높은 기술력, 안정된 재무구조, 글로벌 확장 전략까지 갖춘 회사이므로 전력기기 시장에서 지속적인 성장을 기대해 볼 만한 믿음직한 기업입니다. 현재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다고 판단되므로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에도 알찬 주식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